우리 함께 열어볼까? 짜잔! 내가 첫 번째야. 수리수리 마수리. 내가 먼저 할게. 이건 추파춥스야. 아주 좋아. 입으로 바로 직행. 어, 포장지를 깜빡할 뻔했어. 네, 추파춥스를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 하나야. 이렇게 sprinkle을 찍어주는 거야. 그리고 카라멜 sprinkle에 돌려. 오, 아주 좋아. 이제 준비가 되었어. 믿을 수 없는 맛인걸. 더 맛있어졌어. 이런, 줄리는 왜 이렇게 운이 좋은 거야? 좋아, 갑자기 무언가 멋있어졌어. 뚜껑 아래를 살펴보자. 어? 이건 누가 정한 거야? 잠깐, 냄새는 나쁘지 않은데? 이건 마치 초콜릿 같아. 이럴 수가? 이건 정말 초콜릿이야. 너무 맛있어. 브리트니 정말이야? 굉장히 웃겨. 이건 너무 오바야. 오해. 어, 어디로 간 거지? 뭐라고? 우와, 이건 어디서 온 거야? 뭐? 콜라맛 후바부바야. 내가 좋아하는 껌이야. 아싸. 넌 어때, 줄리? 오! 어라? 나 좀 도와줘. 괴물이 날 공격했어. 잠시만, 이건 괴물이 아니야? 껌 봉지 같은데? 거대한 핑크색 후바부바 껌이야. 행운에 관해 뭐라고 말했니? 브리트니, 빨리 먹고 싶어.
Hmm.
나에게 아주 많은 껌이 있어. 하지만 줄리의 것이 더 맛있을 거야, 분명. 난 작은 조각을 떼어내볼게. 아주 멋져.
Cool.
껌을 먹어볼까? 음, 이건 콜라맛 껌이야. 정말 굉장한걸? 자, 지금 다 씹어서 풍선을 불어보도록 할게. 아주 맛있어. 음, 맛이? 근데 또 뭔가? 오! 브리트니 뭐 하는 거야? 내 거대한 껌을 즐길 테니 방해하지 마. 이상한 풍선을 불어버렸네. 그럼 무언가 생각해내야지. 여기, 저기를 감싸고 이제 저기를 비틀어. 아하, 정말 멋진 강아지를 얻었어. 강아지가 산책을 가고 싶어해. 안녕, 줄리. 아, 잠시만. 나도 풍선을 불 준비가 되어 있어. 다 된 것 같아. 오, 무언가 큰데? 아, 무슨 일이야? 잠시만. 내 풍선이 다 터져버렸네. 깨끗한 옷도 없고 어쩌지?
카운터를 해보자. 자, 너부터 해. 그래. 아하, 이건 핑크색 라면이야. 이런 게 존재하는 거야? 처음 봐. 근데 정말 맛있을 것 같아.
Okay.
지금 먹어볼게. 젓가락으로 먹어볼게. 근데 어떻게 하지? 이제 된 것 같아. 자, 여기 핑크색 라면이 아주 많아. 입에 들어가지 않아. 휴, 이제 됐어. 더 먹고 싶어. 굉장히 맛있는걸? 난 멈출 수 없어. 이거 정말 굉장해. 이제 너의 차례야. 아주 좋아. 아, 이건 멋진 검정 라면인걸? 나도 전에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었어. 핑크 라면보다 맛있었으면 좋겠어. 난 지금 아주 좋은 라면을 받았거든. 너무 신이 나. 그리고 아주 맛있어. 난 더 먹고 싶어. 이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나는걸? 너무 매워, 갑자기. 이건 메가 울트라 매운맛이야. 오, 안 돼! 아? 이런 브리트니를 구해야 해. 진정해, 친구. 내가 가장 좋은 소방관이 될게. 당황하지 말고 화재를 진압할 거야. 헬멧을 쓰고 잡아. 자, 이제 내가 발사할게. 발사! 어때? 고마워하지 않아도 돼. 이건 내일이야, 브리트니.
음.
자, 무언가 생겼어. 이건 여기 물고기 꼬리? 아니, 인어 꼬리인가? 굉장해. 핑크색 글레이즈가 들어간 도넛이야. 정말 좋아. 괜찮다면 내가 먼저 시작할게. 음, 정말 다행이야. 너무 맛있어. 굉장해. 헤이, 줄리. 우리 친구 맞지? 도넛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너가 좋아하지만 아니야. 그렇지? 나에게 무언가 생각이 났어. 어디 보자. 화장이 괜찮은걸? 정말 오래 머물렀어. 자, 이제 볼까? 음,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 어라? 이제 너야. 오, 이건 뭘까? 어떻게 먹어야 하지? 음. 우와, 뭔가 나 인어가 된 거야? 드디어 내 소원이 이루어졌어. 음, 우리에겐 콜라가 있어. 그나저나 난 설탕이 없네. 그럼 다이어트를 하는 기분인 것 같아. 난 탄산 추파춥스가 있어. 가장 맛있는 탄산음료지. 누가 먼저 할래? 공정하게 가위바위보를 하자. 내가 이겼네? 그럼 내가 재밌게 먹어볼게. 난 탄산음료를 마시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고 있지. 모두들 놀랄 거야.
이건 안경 빨대야. 너무 멋지지? 그래, 이거 정말 멋져. 그렇다면 내가 한번 먹어볼게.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드는 거야? 콜라도 이상한 빨대 없이 맛있을 거야. 아무것도 쏟아지지 않아. 무슨 일이지? 이건 말도 안 돼. 뭐? 병을 더 세게 쥐어짜는 거에 가치가 있다고? 그럼 한번 해볼게. 와, 너 정말 천재구나. 줄리, 이건 일반 콜라가 아니라 젤리 콜라였어. 굉장한걸? 이건 정말 잘 늘어나고 너무 달콤해. 음, 흥미로워. 이건 마법의 우유인가? 그렇다면 너에겐 어때, 브리트니? 이건 마법의 반지인가? 우리가 아기로 보이나 봐. 난 이미 성인이지만 사탕은 참을 수 없지. 굉장히 맛있어 보여. 줄리, 넌 어때? 난 하루 종일 앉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좋아. 그렇다면 마법의 우유를 마셔봐야지. 맛은 나쁘지 않은걸? 오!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 봐. 줄리, 너 아기로 변했어? 이럴 수가. 울지 마. 미안해. 자, 우리에겐 여기 너의 장난감이 있어. 새끼 고양이? 아니면 새끼 오리? 어때? 음, 물론이지. 그렇다면 다른 거? 그래, 잠시만. 자, 여기 있어. 휴, 꼬마 줄리라니. 너무 귀여운걸?
Hmm.
어라, 돌아왔네? 와, 브리트니에게 굉장히 거대한 팝콘이 생겼어. 이건 평생 먹고도 남을 거야. 줄리에게는 굉장히 작은 통이 주어졌네. 거긴 하나밖에 없을걸? 줄리, 너 그걸 먹을 거니 정말로? 지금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멋진 아이디어가 생겼어. 준비미 필요해. 이건 내 팝콘을 표준 크기로 키울 수 있을 거야. 아주 훌륭해. 우와, 굉장한걸? 그렇지만 좀 더 큰 걸 원해. 뭐? 이건 되지 않는 거야? 다시 작아져 버렸어. 그래, 그래도 먹어보자. 난 다 먹었어. 나쁘지 않았어. 리디아, 이제 계속해. 아주 좋아. 보통 크기의 팝콘을 가지고 있어. 음, 정말 굉장히 맛있는걸? 난 조금 더 먹고 싶어. 벌써 끝이야? 더 이상 원하지 않나 봐. 끝이야. 나도 다 먹어버렸어. 브리트니, 너의 팝콘을 먹어. 만세? 나 너무 좋아. 너무 배가 고팠거든. 음, 역시. 이건 정말 맛있어. 친구들 더 먹고 싶어. 앞으로도 계속 먹을 예정인데 팝콘이 너무 좋아. 오, 정말 이거 정말 맛있구나.
어? 어떡해? 뭐? 조금 더 남은 거 맞지? 가능한 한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 해.
Oh.
우와, 이번엔 라면이 주어졌어. 굉장한걸? 미아에게 굉장히 작은 것이 주어졌어. 브리트니는 보통 크기야. 그렇다면 줄리는 굉장히 거대한 큰 라면이야. 거인만 먹을 수 있겠어. 미아, 너부터 시작해. 미아, 어떻게 그렇게 작은 젓가락으로 먹을 수 있니? 그럼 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지. 줄리, 나와 작은 젓가락을 공유할 수 있겠니? 우리 바꿔 먹자. 왜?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돈을 준다면? 그럼 아주 좋지. 이거 다 내 거야? 자, 이걸 받아. 내가 말했지. 젓가락이 생겼어. 나머지 돈도 가져갈게. 어라? 뭐 괜찮아. 필요하지 않아. 그래, 난 해냈어. 우와, 정말 굉장한걸. 너무 맛있어. 브리트니, 너가 할래? 그래, 좋아.
Oh my.
지금 라면을 먹어볼게. 내가 좋아하는 거야. 하지만 이런 젓가락은 사용할 수 없어. 너무 크단 말이야. 거인을 위해 만들어진 거야? 그럴 순 없지. 그래, 이건 제거해야 해. 오, 너무 무서웠어. 줄리, 나의 멋있는 옷을 만지지 마. 자, 그럼 이걸로 먹어보자. 뭐? 내가 말했지? 먹어볼게. 오, 친구들, 난 멈출 수 없어. 이거 정말 맛있구나. 굉장히 맛있는 라면이야.
Look.
이건 정말 굉장했어. 난 다 먹었어. 줄리, 계속해. 만세, 나 너무 배가 고팠거든. 드디어 내 차례야. 일 년치 라면을 먹을 수 있겠다. 하지만 손으로 먹을 수 없지. 뭐? 이럴 수가. 끔찍해. 친구들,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조심해. 냠냠, 냠냠. 어라? 나 양동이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 아하, 이런 작은 도넛은 본 적이 없는걸?
Yes!
오, 브리트니, 너에겐 무엇이 남았어? 이럴 수가. 이런 크기는 본 적이 없어. 친구들, 이건 나의 것이야. 그렇지만 줄리, 너부터 시작해. 이렇게 작은 걸 어떻게 먹으란 거야? 휴, 난 끝났어.
Oh.
그렇다면 이제 나의 차례야. 이걸 빨리 먹어볼게. 어, 내 도넛이. 내가 잡을게. 에이, 줄리, 너 이건 내 거란 말이야. 너 먹어버린 거야?
이유, 어쩔 수 없지. 남은 거라도 먹어야지 뭐. 오, 근데 굉장히 맛있어. 미야, 왜 앉아있는 거야? 계속해도 돼. 그래, 먹어볼게. 난 즐길 수 있지. 포크와 나이프만 있다면. 자, 이거부터 먹어볼게. 음, 굉장히 맛있는걸? 이제 다음 조각을 먹어볼게. 맞아, 이건 굉장히 맛있어. 난 왜 서두르는 거야? 난 즐기고 있어. 이런 도넛을 즐기는 동안 다른 일을 해. 음, 알겠어. 그럼 함께 놀아볼까? 어라? 뭐, 나 잠들어버린 거야? 근데 아직도 먹고 있는 거야? 이제 거의 다 먹어가. 마지막 조각을 먹고 있거든. 그녀는 스스로 모든 일을 해냈어. 그렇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 한번 가보자. 뭐? 이런 작은 프링글스가 존재할 수 있어? 나에겐 보통 크기야. 난 거대한 프링글스가 있어. 아마 큰 감자칩이 있을 거야. 이런 건 먹을 수 있지. 좋아, 작은 조각을 먹어볼게. 이렇게 작은 감자칩은 본 적이 없어. 그래도 평가해봐야지. 음, 나쁘지 않은걸? 맛은 굉장해. 난 다 먹었어. 뭐 좀 조심할 수 없어? 자, 이걸 받아. 알겠어. 그나저나 난 이제 시작할 수 있겠다. 난 감자칩이 너무 좋아. 백만 년 동안 못 먹었거든. 와우, 정말 맛있는걸? 어서 모두 먹어버려야 해. 스케이트보드도 작은 손가락으로 도와줄 거야. 이런 거 봤어? 이건 나만의 시그니처 동작이야. 자, 잡았어. 이번엔 스케이트보드만으로 이런 걸 할 수 있지. 다른 것들도 다 먹을 거야. 정말 굉장해. 브리트니, 너의 차례야. 뭐 벌써? 난 몽땅 다 먹을 거야. 음, 훌륭한 것이 날 기다리고 있어. 정말 굉장히 크구나. 오호, 정말 거대한 칩이야. 친구들, 난 절대 나눠주지 않을 거야. 혼자 다 먹어버릴 거라고. 난 까먹고 있었네. 프링글스를 잊고 있었어. 이건 굉장해. 난 너무 좋아. 모든 손이 부스러기로 뒤덮였어. 우리가 제거해야 해. 어, 미안해. 내가 때려버렸어? 어, 괜찮아. 무엇이 남아있는지 볼까? 어라? 나 조금 의식을 잃을 것 같아. 뭐, 안 돼. 친구들, 브리트니를 잡아. 모두 괜찮은 거야? 프링글스로 날려버렸어.